오! 서리.
가위바위보.
저는 인천에 살고 있고요. 요리를 25살 때인가부터 시작했어요. 거의 한 10년 정도 된 것 같고요. 양식이랑 일식하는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곳에 오셔서는 어떤 요리를 주로 하고 싶으세요?
제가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곳에서 나는 거를 직접 요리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식당에 가서 먹어본 거는 많아도 직접 그 재료 가지고 요리해 본 적이 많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해서 보성에 벌교 꼬막 이런 거 유명하니까 키위도 나오고 요새 말차 유행하니까 그런 거를 활용해 볼 생각이에요. 로컬 시장 같은 데 가서 많이 보고 많이 사보고 먹어보고.
자연을 제가 좋아해서 자연 그림도 그리는데 내 마음의 어떤 생각이나 감정이나 그런 것들을 추상적으로 그리기도 해요. 추상이 사람들이 되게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일기도 추상이거든요.
아,
어떤 것들, 어떤 생략하거나 그것을 또 정밀하게 보는 게 추상적인 거잖아요.
어.
뭔가 생략하거나 더하거나. 일기도 오늘에 있었던 일을 일일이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관심 있던 어떠한 것들을 이렇게 뽑아내서 하는 거잖아요. 추상 그림적인 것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곳은 어쩌다 오시게 되셨어요?
녹차 맛을 언젠가 꼭 가보고 싶다라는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거든요.
제가 여러 군데 가서 살면서 몸소 경험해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차도 워낙 좋아하고 엄청 잘 알진 못하지만 상징적인 곳이잖아요. 여기가 보성 차 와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고.
그쵸. 내일은 뭐 하실 예정이세요?
일단 5일장.
저는 추천해주신 대한다원에 가보려고. 일단 그 두 가지?
음.
이름은 김서연이고 나이는 22살이고 대전이요.
어디서 오셨어요?
어떻게 신청을 하게 되셨어요?
여기가 보성의 녹차 맛이 유명하잖아요.
응, 응. 아, 어떤 재능을 가지고 오셨는지,
녹차도 좋아하고 하니까 풍경도 좋아하고 자연도 좋아해가지고 사진 찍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걸
어떤 활동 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돼요?
저는 오늘 대한다원에 가서 바다 전망대가 좋다고 하셔가지고 거기 까지 올라가고 한적하게 풍경을 즐기면서 책도 읽다가 명상도 좀 하다가 그 근처에 또 차 박물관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차 박물관에 가서 차에 대한 다양한 지식들과 정보들과 그런 것들도 봐서 좋았고, 이제 그때부터는 경호님하고 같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같이 이렇게 걸으면서 내리막길로 오는데 노을이 어스름하게 그 색깔이 변하는 그 시점과 시골의 냄새가 있거든요. 그 시골의 냄새, 자연이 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아침부터 경호님이랑 움직이셨죠?
네. 그 오일장 열리는 거를 기대도 안 했는데 마침 딱 오늘 열려가지고 오일장은 또 탐나는 재료들이 많아서
먹는 건가 이거.
재밌었어요, 되게. 제가 이제 어디 가면은 시장 같은 데도 가고 뭐가 있나 이렇게 주로 보거든요.
닭을 사다가 오늘 요리해 먹으면 어떨까? 약간 양념장 만들어서 닭 한 마리 먹는 것처럼?
제가 아까 처음 만나뵀는데 두 분이 카페에 앉아 계셨는데 거기에 그 검은색 봉지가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시장 털어오셨냐고.
두 마리 주세요.
오일장 갔다가 와서
나라.
밥 해야 돼, 밥 해야 돼 이제 그러면서 밥을 했죠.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한 마리를 통째로 다 가져왔거든요?
만드는 과정도 너무 재밌었어요.
이 파트 하나가 되게 크거든요?
서리했어요.
계절을 느낀 순간이 있으신가요?
오늘 느꼈던 건 올라갈 때는 엄청 더웠거든요. <laughs> 막 이렇게 그래서 막 하나씩 하나씩 벗으면서 <laughs> 이렇게 섰거든요. <laughs> 근데 막상 또 올라가서 약간 그늘진 데 있으니까 서늘함을 느끼고 뭔가 이렇게 아 진짜 가을이구나 약간 그런 걸 좀 느꼈고, 아까 감나무를 보면서 아 진짜 가을이구나. 감나무를 보기가 어렵잖아요, 도시에서는. 근데 이렇게 너무 흔하게 그냥 있는 게 아름다웠다. <laughs>
저는 오늘 하늘이 진짜 아침에 예쁜 거예요. 정말 구름 한 점 없고 그 높다고 하잖아요, 하늘이. 그 느낌이 나는 하늘을 오늘 딱 봐가지고 아, 가을이다 하고 딱 느꼈거든요.
여기 진짜 가을 하늘 예쁜 것 같아요.
엄청. 공기도 너무 좋고 너무 청량했어요, 오늘 아침 시작부터.
저는 온도나 향기도 많이 바뀌긴 하는데 저녁 시간에 그냥 산책하면 확실히 냄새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오늘 사진 좀 찍으셨어요?
사진이요? 그게 엄청 많이 찍지
보여줘, 보여줘.
아, 그죠?
않았는데 저수지.
오, 아, 잘 찍네.
아, 좀 느낌 있죠?
그냥 풍경이 그냥 대충 찍어도 예쁘니까 그거는 좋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는 날이 쨍하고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걷다 보니까 이미 율포로 가고 있어. 그래서 나중에는 걸어갔습니다, 율포.
거의 한 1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아요?
한 8km? 저수지부터 쟀거든요. 근데 딱 해수센터 도착하니까 5km였어요. 산등성이를 넘어가려는 이 오르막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넘어갔는데 멀리서 바다가 보여.
음,
짜릿해. 그래서 이제 또 기분 좋게 또 이제 우리 시간차로 해서 갔잖아요.
네.
그래서 또 만났어. 그래서 만나서 이제 셋이서 다 같이 만났어요.
음.
또 타이밍이 맞아가지고. 그래서 밥 같이 먹고.
밥 먹고 나서 이제 <laughs> 부둣가에 가서 여기 이렇게 좀 배를 정박해 있는 거예요. 거기 올라가가지고
아, 리액션 해주셨구나.
리액션.
<laughs> 영상용 액션 찍어주셨구나.
근데 그 물 위에 있는 느낌도 되게 재밌었어요.
음.
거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낚시하는 거 막 구경하고.
오늘 잡으신 거 있으세요?
취미시구나. 아무튼 막 그거 하고, 시유 거기서 정류장에서 차가 한 30분 정도 기다렸어요.
음. 네.
그래서 기다리다가, 예, 기다리는데, 그래도 또 좋았던 게 거기 또 고양이 보셨어요?
오래 기다려.
그 고양이 보여드릴까요? 고양이가 거기 있는데 완전 개냐. 야, 야, 너무 귀엽죠? 이게 하품하는 그 찰나의 순간을 제가 근데 너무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오늘도 주제가 있어요. 무인도에 떨어지면 챙기고 싶은 세 가지.
저는 칼이랑 텐트랑 식량.
저는 일단 무조건 하나는 있어요. 칼.
칼?
네, 칼은 계속 쓸 수 있잖아요. 저는 이제 생선 잡을 줄 알고 고기 대충 발골할 줄 아니까 맥가이버 칼이라도.
음. 음. 음.
하나는 이제 불에 관련해서 뭐가 있으면 좋겠고 하나는 거처에 관련해서 있으면 좋겠는데 무엇이든 다 식량이 될 수 있다.
음.
날로 먹을 수도 있고 뭐 익혀 먹을 수도 있고.
음. 그죠, 그죠.
근데 이제 불도 불인데 사실 진짜 중요한 건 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물,
음.
맞아요.
깨끗한 물.
음.
그래서 그걸 정화할 수 있는 필터.
아, 차라리 정할 수 있는 게 날씨.
근데 사실 필터도 수명이 있어요. 몇 번이 가능한 이게 항상 따라와요.
그 무한.
불과 물. 불만 있으면 사실 텐트 없어도 만들 수 있어.
전
칼이랑 뭐 있으면.
맞아.
맞아요.
나뭇가지 막
나무까지 엄청 큰 거
대충 만들 수 있어.
구멍으로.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맞아.
나무, 그 나뭇잎이.
근데 물을 못 마시면 사람은 죽어요. 그래서 물이 꼭 필요하고 바닷물을 거를 수 있는 필터가 있으면 참 좋겠다.
저는 진짜 극단적인 N이라서 내 몸이 진짜 힘들 정도로 완전 극단적인 상황이면 칼이 칼인데 거기 안에 뭐 다 들어가 있는 거 톱도 들어있고 뭐 불도 키울 수 있고 그거 다 들어있는 그거 칼 세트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거 들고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활성탄이 정수해주거든요. 제가 직접 만들어서 뭘 딱 정화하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어느 정도라도 그거 하고 텐트. 이불은 없어도 그래도 텐트는 이렇게 막이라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체열 유지가 되면서 밖에는 불 켜놓고 딱 따뜻하게 체열 유지를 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런 사람도 있어요. 막 가면 어차피 오래 못 살고 낭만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책, 담배 한 잔, 술 한 잔, 이렇게 위스키 한 병, 약간 이렇게.
진짜 조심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안녕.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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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약간 들증할 때 이거 다음에 오는 사람도 시켜.
지금 하는 거는 잘 그리려고 그리는 게 아니라 내 오늘의 감정이 어땠지? 내 느낌이 어땠지? 나를 그냥 표현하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어떠한 뭐 이런 형태를 그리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색깔만 표현하셔도 돼요. 그래서 나는 오늘 느낌이 어땠다. 나는 오늘 어떠한 감각을 느꼈다. 이런 거를 그냥 자유롭게 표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느낌?
느낌 가는 대로 막 색칠을 하셔도 되고 다 하신 분은 한번 제목도 시간이 되시는 분은 제목도 한번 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목하고 간단하게 어떤 느낌인지 뭐 이런 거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팔자가 상팔자입니다. 어제 봤던 시유 고양이.
귀여워.
<laughs> 선생님의 품 안에 푹 안겨있던 그 야옹이 추억하며 그렸어요.
너무 귀여워요.
야옹이가 되게 편안해 보였어요. 편안하구나.
고양이를 보면서 나는 어땠어요? 나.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행복에 대해서 되게 거창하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들어서 조금 관점이 바뀌고 있다는 걸 깨달아가는 시간인 것 같아요. 소확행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색칠로 표현해봤는데 하루 일과는 아침에 뜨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준비하고 차 타고 가는데 거기 한옥마을? 거기 가서 약간 초등학생 때 수학여행 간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 약간 알록달록한 게 그냥 추억여행 한 느낌이었고 녹차밭 가가지고 하늘 보고 풍경 보고 하니까 너무 예쁘게 하더라고요. 지금도 힐링이다 하면서 그랬어요.
이건 제가 원래 학교 다니던 시기부터 그렸던 고양이인데 저희의 모습을 그린 건데 이 두 명은 먼저 가신 소희님이랑 정은님이에요. 정은님은 지금 녹차 파스타 못 먹어서 슬퍼하고 소희님은 말랭이를 완성시키지 못해서 아쉬워하고 그래서
그 말랭이였구나.
요건 말랭이고 요건 녹차 파스타거든요. 그리고 요 네 명은 그걸 다 먹거나 아니면 먹을 수 있어서 행복한 상태. 근데 이건 제가 행고라고 이름 붙였는데 이걸 그냥 행고야 이렇게 하면 해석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행복한 고양이야 하면 행복해지고 싶은 고양이라는 거야.
행복한 고양이.
그 사람이 해석하고 싶은 대로 제목을 해석해서 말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고양이 이름 뭐야? 그러면 그냥 행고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그걸 감상하는 사람이 알아서 해석해서 아, 그런 고양이구나 얘기를 해서 오늘도 그냥 행고라고 붙여봤습니다.
맞아요. 너무 멋있어요. 제목을 통해서 아, 이게 이런 의미일 거야. 이렇게 다양하게 의미가 있고 인생에 정답이 없듯이 미술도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되게 중요한 지점을 얘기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사실 이 여행을 당첨돼서 좋았지만 막상 내가 어떻게 재능을 어떻게 나누지 막 고민을 했었는데 미술까지 접목해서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생각보다 이 짧은 시간 안에 잘 얘기해 주시고 나누어 주셔서 행복했어요.
그럼 1년 뒤에도 변하지 않은 한 가지가 있다면?
저 주제를 왜 떠오르게 됐냐면 사실 1년 뒤에 내가 어떻게 변하고 싶은지를 물어보는 사람들이 진짜 많잖아요. 변화해야 좋은 것처럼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더 나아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 많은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변하고 싶지 않고 오히려 이걸 가지고 가고 싶은 게 있진 않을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서 처음 저 주제를 하고 지금도 매번 차단 진행하면서 한번 꼭 여쭤보는 부분이거든요.
저는 좋은 추억들, 안 좋은 기억만 약간 좀 많이 생각이 정확히 난다 하긴 하는데 저는 오히려 좋은 추억들이 좀 변하지 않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저에 대한 믿음. 살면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고 사람에 대한 많은 배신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마음의 상처가 많이 있고 그것 때문에 나 자신을 되게 갉아먹은 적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과정들이 다 나에게 필요한 과정이었고 1년 뒤에도
그래, 잘 해나갔던 그런 나에 대한 믿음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